과장님 뭐 하세요?
아, 예. 아, 지금 저기 그 난방요금 문의 와서 제가 지금 그 계산 좀 하느라고. 왜 뭐 문제 있어요?
아니, 무슨 유튜브 1,000명 구독자도 되고
아, 예.
보니까 무슨 광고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새.
네.
광고가 들어가면 뭐 이런 것도 생긴다고 하던데, 뭐 출연자에 대한 뭐 없어요?
아, 사실 제가 이제 1000분 돼서 이제 2월 10일인가?
예. 예.
그때부터 이제 그 광고가 들어오긴 들어왔는데요. 사실 <laughs> 별로 없어요. 수익한 거, 이게, 아유, 그런, 아, 그래서 아까 뭐 사라고 그런 거예요?
아유, 뭐 그래도 뭐 좀 사주세요. 아유,
뭐 먹고 싶은 거 뭐 있어요, 그러면은?
요 앞에 정문 앞에 뭐 있던데 문어랑 뭐 파는 거.
뭐 있어요? 그러면 나 이거 하고 뭐 민원 그 전화 드려야 돼요. 그러면 이제 카드로 뭐 사, 근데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뭐 이거 뭐, 아, 이거, 아유, 알았어. 나 이거 해야 되겠다.
좀 얼마 많이 사도 되나요?
뭐 직원분 다 드시려면 그냥 알아서 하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네, 과장님 다녀왔습니다.
아, 예, 예.
네.
뭐 샀어요? 좀 볼까?
뭐 문어 찐 거, 숙회, 그 오징어 순대, 소라찜.
문어, 오징어, 순대, 소라?
예, 비싼 거 그냥 가격 같은 거 안 보고 맛있는 거 맛만 보고 사왔죠.
아,
뭐.
4만 원 나왔네요?
예, 뭐 그 정도는 예상하신 거 아니에요?
아, 예. 시청자 여러분들 보이죠? 4만 원 잘 보이십니까? 4만 원 썼습니다, 제가.
네.
아, 저 승인번호 있는 이거니까. 아, 제가 그러면은 저기 휴게실 가서 먹자고요.
아이고, 네.
네, 그럼 세팅.
예. 예, 세팅하고 말씀드릴게요.
예. 네.
예.
네. 네. 지금 화기애애하게 오징어 순대, 문어 숙회, 저기 소라 이거를 제가 샀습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분들 손만 나오게 이렇게. 그래서 예.
잘 먹겠습니다.
아, 이게 사실 이거를 오늘 산 이유는 우리 직원분들이 <laughs> 저보고 유튜브 해서 구독자 1000분도 되고 제 영상에 광고도 붙는데 지금까지 출연료 달라 그래가지고 진짜 없는 살림에 제가 이거 사서 그냥 저보고 출연료 달라고 하지 마세요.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네. <laughs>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컷.